12월 4일 매일 한 줄 복음과 묵상기도. 십자성호를 그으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복음 요한 3장 30절. 그분은 커지셔야 하고 나는 작아져야 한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묵상. 세례자 요한은 위대한 사랑의 선구자로서 비극적 운명을 감수해야만 했습니다. 이 때문에 피조물 중에 가장 위대해졌습니다. 그리스도는 점점 커지시고 그분의 나라는 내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일 합리적인 자기 존중의 싸움에서 승리해야만 합니다. 기도. 주님, 저를 겸손하게 만드소서. 당신께서 자신을 내어주신 뜻이 활짝 꽃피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